안녕하세요. 한국통합영양연구원장 조금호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역류성 식도염을 회복시키려면 꼭 해야 하는 여섯 가지와 식이 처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해야 하는 여섯 가지. 첫 번째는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는 겁니다. 하루에 이 리터 드시는 건데요. 체온과 비슷한 온도로 차나 국 형태 말고 물 형태로 충분히 드시도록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열증을 많이 가라앉힐 수 있어서 좋고요. 두 번째는 열을 내려주고 기를 아래로 끌어내리는 식품을 먹는 거예요. 무라든가 마, 배인데요. 무는 땅 속으로 크잖아요. 그래서 속성이 기를 끌어내리는 속성이 있어요. 하기라 그러죠. 그리고 마는 진액을 보충하고 기를 보충을 하죠. 그리고 소화 기능을 도와줘요. 그리고 배는 청열작용이 있고 진액을 보충하는 식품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식품을 드시면 도움이 되고요. 세 번째는 신맛을 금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일찍 잠을 자는 겁니다. 일찍 잠을 자면 기허 증상을 막아줘서 위장 배출 기능이 살아나게 되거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위장을 달래주는 약간의 꿀, 그리고 계위라 그러죠. 위장을 열어준다 그래서 계위라 그러는데, 사과가 아침에 드시는 사과가 이제 음식을 먹었을 때 충분히 먹을 수 있게 해주고, 또 섬유소인 펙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장내 수분 유지에 도움을 줘요. 그래서 아침에 꿀을 조금 드시고 사과를 드시면 도움이 되고요. 여섯 번째로는 죽 형태로 아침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식사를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를 하시면 역류성 식도염에 큰 도움을 받고요. 제가 이 그 역류성 식도염을 회복시키는 식이 처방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산사, 한약재인데요. 삼십 그램, 물 삼백 씨씨, 물 넣고 끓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끓인 물에서 백 씨씨만 쓰는 겁니다. 백 씨씨하고 무 밑둥이에요. 무 위에 부분 말고 맨 밑에 부분이 약효가 있어요. 무 오십 그램, 마 백이십 그램, 배 백 그램, 그리고 꿀 한 테이블 스푼을 넣고 믹서기에 넣고 갈아요. 그래서 식사 시에 같이 식사를 하실 때 드시면은 굉장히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산사라고 하는 거는 지방 분해 효소 리파제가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음식을 소화시키고 체한 것을 없애주고 혈액을 잘 돌게 해주고 어혈을 흩어주고 소화기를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약재이고요. 무는 음식을 소화시키는 디아스타제라는 효소가 있는데 체한 것을 없애주고 기를 내려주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열을 내리고 담을 없애주면서 어혈을 흩어주는 작용을 해요.
그리고 마는 보기식품이잖아요. 기력을 더해주고 음을 자양해서 피부를 윤택하게 하고 근골을 튼튼하게 해주고 모발도 윤기나게 해주는 그런 약재인데요. 뮤신 성분이 있어서 위장을 보호해주고 소화를 도와주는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꿀은 이게 상초, 중초, 하초라고 하는데 중초는 비위 기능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 중초를 보하고 경직된 것을 풀어줘요. 그러니까 위장이 이렇게 딱 경직되어 있는 것을 좀 풀어주니까 굉장히 어, 소화 기능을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노화를 방지하고 변을 잘 통하게 해주죠. 그리고 배는 청열작용이 있어요. 진액을 보충해주고 배변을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식자재거든요. 이것을 한번 꼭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간이 성질이 나면요, 위장을 건드립니다. 공격을 해서 음식물을 올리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간이 술이나 피로로 열이 찰 때죠. 그래서 과로나 피로 등으로 인해서 간에 열이 차면 위장을 건드려서 위장이 이제 음식을 토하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신맛을 쓰는 거예요. 평상시에는 신맛을 쓰시면 안 되는데 이럴, 이럴 때는 신맛을 쓰면 간이 신맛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신맛을 쓰면 도움이 됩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꼭 해서 드시고 생활습관 수정하셔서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힘내시고요. 감사합니다.